뒷판에도 배색감이 있었습니다. 배색감을 연결하셔서 시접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배색감 아래쪽에 오버록에 정면이 오도록 해서 위로 다려주십니다. 어깨 연결하셔서 앞판과 뒷판의 어깨를 연결하셔서 시접은 뒤로 넘겨주십니다. 그 다음 목에 있는 목깃 둥근 깃이죠. 여기에는 시접 1cm 선이 있었죠. 요쪽 바깥쪽 옷의 몸판 부분과 연결되는 부위에는 시접의 8mm 지점쯤에 한번 시침을 하셔서 시침 재봉하셔서 다려주십니다. 그러면 여기는 완성선, 여기는 시접 이렇게 되겠죠. 위치에 놓으시고 핀을 꽂아 주십니다. 완성선 끝에 시침을 해 주십니다. 요 시침을 하지 않으면 부착하기가 어려워요. 여러 번 해보셔서 경험이 있으신 분은 그냥 느낌상으로 완성선 그림 그려놓고 바로 붙일 수 있지만 우리는 이제 초보에 가까우니까 시침을 꼭 하도록 하십니다. 위치에 놓고 핀 꽂으시고 바깥쪽에 어슷어슷하게 시침을 해준다. 자, 요렇게 해서 시침핀 꽂아 두시고요. 한 줄, 실은 한 줄만 하시면 됩니다. 몸판 쪽에서 들어갔다가 깃의 완성선 부위에 아주 얇게 1mm 될까 말까 하게 고정만 하고 나중에 뜯어낼 겁니다. 이렇게 시침해 주십니다. 깃을 부착할 때 상침을 하지 않는 상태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침을 하십니다. 자, 시침한 상태에서 핀을 뽑아 보시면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벌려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재봉을 하겠습니다. 시침해 놓은 목깃을 끝에서 두 개를 딱 비교를 하십시오. 요렇게 딱 비교를 하셔서 1cm 부분에 너치점을 주십니다. 서로 딱 맞춰서 같은 위치에 따로따로 하지 마시고요. 그 1cm 부분을 정확하게 접어 주십니다. 자, 그러면 8mm 시침한 곳이 있었죠. 그 시침한 곳을 재봉하시겠습니다. 정확하게 여기는 거의 90도니까 꺾어 주시고 바늘 꽂은 상태에서 옆으로 돌려서 곡선 부위를 해주십니다. 자, 원단이 무게가 있어서 살짝 처지죠. 늘어나지 않게끔 밀어 넣어주는 느낌으로 사이를 벌리셔서 8mm 지점 시침한 선을 따라서 재봉해 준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되거든요. 둥근 부위 뒷목선 있는 부분은 많이 둥그러니까 조심하셔서 천천히 하십니다. 체크 한번 하시고요. 중간중간에 찝힘이 있는지 없는지. 여기 곡선 부위만 조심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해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모서리 바늘 딱 꽂으시고 돌려주십니다. 끝에 가서 1cm 접으시고 자, 확인하십니다. 둥근 부위를 확인하셔서 문제가 없다 싶으시면 끝에 1cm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시침하겠습니다. 몸판과 연결해서 굵은 땀으로 이렇게 하면 한 번에 크게 잘못되지 않고 뜻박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시침을 하지 않고 붙이시려면 여러 번 뜻박을 해야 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귀찮더라도 시침을 꼭 하셔서 확인하시고 합니다. 자, 주머니랑 이거랑만 잘 되면 크게 문제가 없다 그랬죠. 끝에도 1cm 접어서 시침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시침이 되죠. 확인하셔서 문제가 있을 만한 곳 확인하신 후에 그 다음 다 완결이 되었다 라고 싶으시면 시침한 선을 풀어 주십니다. 이거 푸실 때 원래 재봉선하고 어떤 부분은 걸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실하고. 그래서 한꺼번에 와사삭 잡아당기지 마시고 사이사이에 이렇게 확인해 가시면서 힘 조절을 해서 풀으십니다.
다 붙이고 시침도 다 했다 하시면 이제 안단을 준비하겠습니다. 안단은 어깨를 연결해 놓았습니다. 어깨를 가름솔 해서 연결해 놓으시고 여기도 뒷중심 표시해 주시고, 자, 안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단의 방향 요렇게 놓고 어깨 놓고 요렇게 놔지겠죠? 재봉하실 때. 그래 해야 요 재봉을 하면 안으로 이렇게 넘겨가겠죠. 그러면 입었을 때 왼쪽 왼자락에 단추 고리 부착하는 지점이 있었습니다. 몸판이나 또는 안단에 단추고리 부착해 주십시오. 몸판에 여기, 여기, 여기 중간에 이렇게 세 군데 하셔도 되고 안단에다가 부착해 주셔도 되시겠습니다. 단추고리 부착해 주시고 위치 잡아 주시고요. 안단은 시접을 1cm만 주었습니다. 1cm 끝. 이렇게 잡으면 중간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요 1cm 시접 잡으셔서 쭉 당기시면 중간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중간 잡아주시고요. 쭉 당기셔서 중간에 또 중간을 잡으십니다. 이렇게 해서 위치 잡으십니다. 자, 이 과정은 뭐 뒷목은 뒷중심 따라서 잡아주시면 되고, 어깨 그런 거는 설명을 안 해도 하실 거고요. 반대편에 안단을 또 연결하죠. 자, 요거를 설명을 굳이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딱 잡아놓고 끝에도 1cm 시접 해서 잡아 놓으시고요. 벌리면 중간이 잡힌다. 왜 똑같은 설명을 뭐 한다 하냐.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또 요 사이가 잡히겠죠. 요 사이가 잡히겠죠. 자, 요때 뭘 보시느냐. 완성선으로 접었을 때 요 두 개의 지점이 잘 맞는가 일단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 다음 잘 맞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 중요한 지점이 여기 허리에 연결선이 있었죠. 연결 지점. 그 연결 지점이 서로가 비슷한 위치에 잘 갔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지점, 주머니를 부착했던 연결 지점, 얘는 수평이란 말이에요. 좌우가 같아야겠죠. 포인트 지점이 같은지 확인하십니다. 오케이, 같은 것 같다. 그러시면 재봉을 하는 겁니다. 이 지점을 서로 맞춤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설명을 했습니다. 밑단 잡고 이렇게 했을 때 두 개의 지점이 비슷하게 가는지 꼭 확인을 하십니다. 이제 안단을 부착하시겠습니다. 심지를 부착했던 안단을 펼치셔서 안단을 부착해 가겠습니다. 몸판에 있는 시접들 방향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맞춰 주십시오. 자, 여기 가면 앞깃 부착한 곳이 있죠. 그거 확인하셔서 앞깃 지점에서 살짝 알게 모르게 꺾임이 있죠. 꺾어 주십니다. 그리고 쭉 가십니다. 되돌아받기 하십니다. 확인. 요 지점. 그 다음 꺾임선 있는 부분 여기서 다시 한번 자르시고 곡선을 따라서 가시겠습니다. 왜 같이 안 꺾어주느냐, 꺾으셔도 되는데 모서리가 예쁘게 안 빠져요. 되돌아받기 해서 마감 꼭 완성선에 해주시고요. 자, 요 재봉하실 때 여기 곡선이죠. 요렇게 당기면 쭉 늘어납니다. 당기시면 안 됩니다. 곡선을 맞추기 위해서 곡선 맞춰 주시고요. 살짝 살짝 직선, 손을 돌려서 이렇게 직선이 되도록 하시는데 늘어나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관건입니다.
뒷목에서도 돌려서 이 부분은 직선화 시켜서 해주는데 늘어나지 않게끔 여기를 모아준다. 자, 뒷목은 직선이니까 직선화 시키는데 이 부분을 모아준다. 자, 여기서도 여기 이렇게 모여지죠. 이쪽을 늘리는 게 아니라 여기를 모아주는 겁니다. 좀 왔다 하시면 앞에 했던 거 데리고 오셔서 각도 끝나는 지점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두 개가 비슷한 위치로 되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세로 가겠습니다. 꺾임선까지, 그 다음 꺾어서 알게 모르게 있는 그 꺾임선 지켜주십시오. 중간에 있는 시접 위로 향하도록 해주시고, 이 부분에 시접 모이는데 나중에 정리 좀 하십시다. 일단 꺾어서 확인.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대편도 뒤집어서 확인하시겠습니다. 나중에 상층까지 끝내고 나면 수리가 안 되니까 상층 끝나기 전에 두 개의 지점이 서로 잘 맞는가 확인하시겠습니다.
놓으셔서 1차적으로 요 위에 요 끝나는 지점, 요 덧단이 끝나는 지점이 맞는가 확인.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셔서 허리선이 두 개가 맞는가 확인. 허리선, 그 다음 끝지점이 맞는가 확인. 밑단이 맞는가 확인. 그래서 이대로 내가 상침을 해도 문제가 없겠다 하시면 이제 시접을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확인 다 하시고요. 모서리 부분에 시접을 날려주시고 이렇게 날려주시고 뒷목선과 곡선 부위를 확인하십니다. 찝힘이 있나 없나 확인 쭉 하시고 해도 되겠다 하시면 곡선 부위에 가위밥을 주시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가위밥을 줘서 곡선이 예쁘게 넘어갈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요. 비침이 있는 원단 같으면 가지런하게 상침은 시접을 안단 쪽으로 넘겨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십니다. 요 끝에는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기 밑단과 연결을 해야 되니까 하지 말고 좀 위에 올라오셔서 상침하시겠습니다. 웅고리 되돌아받기 해서 보강해 주시고요. 끝까지 못 갑니다. 바늘이 허락하는 데까지, 노루발이 허락하는 곳까지만 가십시오. 그리고 둥근 목선에도 노루발이 들어가는 데까지만 하십시오. 끝에도 끝까지 가지 않고 조금 남기겠습니다. 끝까지 가지 않고 남겼습니다. 자, 이제 여기도 다 이렇게 넘겨서 다려주십니다.